치아에 별 이상도 없고 충치도 심하지 않은데 위에 어금니 쪽에서 밥 먹을 때 여러 개가 다 아프다고 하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아는의사 신승환입니다. 치과를 환자분들이 많이 찾게 되는 원인인 치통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보통 환자분들이 치과에 올 때 주된 이유는 주로 이제 아파서 오시게 되는 게 맞고요. 주로 표현하시는 게 씹을 때 아파요, 혹은 단 거 먹을 때 좀 아파요, 아니면 아이스크림 같은 거 좀 차가운 거 먹었을 때 아파요, 아니면 가끔 뜨거운 거 음식 먹었을 때도 좀 아프다고 하시는 분도 있고요. 혹은 이제 양치질 할 때 좀 시리다든지 아니면 잇몸에서 피가 난다든지 이렇게 해서 오시는 것들이 대체로 환자분들이 병원에 오게 되는 이유세요. 가장 흔한 치통의 원인, 치통의 증상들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 각각 치통의 원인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단 음식을 먹을 때 아프다든지 아니면 찬 거 먹을 때 아프다, 요거는 이제 가장 흔한 이유 중에 하나인데요. 이 원인은 대체로 이제 충치, 치아 우식증이 원인이 되고요. 치아가 이제 썩어가게 되면서 치아를 보호하던 법랑질, 상아질 이런 그 치아를 보호하는 구조들이 이제 깨진다든지 우식증에서 녹아서 없어진다든지 이렇게 되다 보면 치아 속에 있는 신경이 있는데요. 그 신경이 자극을 민감하게 느끼게 되면서 통증으로 환자분들이 표현을 하게 되는 거죠. 원래는 이제 우리 치아에는 이제 온도의 자극을 느끼는 신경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차가운 음식을 먹을 때 차갑다라고 느끼고 뜨거운 음식을 먹을 때 뜨겁다라고 느끼게 되죠. 물론 혀나 다른 점막 부분에서도 온도를 느낄 수 있지만 우리 치아 자체도 이제 치아가 견딜 수 없는 정도의 온도라든지 뜨거운 음식 그런 것들이 자극을 하게 되면 치아 자체도 염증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느껴지는 신경은 치아 자체를 좀 보호하기 위한 원래 우리 몸에 있는 보호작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제 우식증에 의해서 치아가 썩어서 없어지게 되면 없어진 부분만큼이 비어있게 되기 때문에 그 빈 부분에 그 온도 자극이 조금 더 빠르게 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우리 치아는 그 빠른 온도 자극을 통증으로 인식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통증이 느껴지게 되는 것을 이제 치과에서는 치수염이라고 저희가 불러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린 치아의 신경, 그것을 이제 한자로 표현하면 치수인데요. 치수염, 즉 신경의 염증이 생기는 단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 치수염은 이게 왔다가 가는 경우가 있고요. 아니면 계속 진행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제 왔다가 가는 경우는 그 충치가 생긴 부분을 적절한 충치 치료를 해주면 다시 나아지게 되는 게 이제 일시적으로 생겼다 없어지는 치수염이 되겠고요. 이렇게 차가운 걸 저희가 대봐요. 얼음이나 찬물, 바람을 댔을 때 찡 하고 좀 차가운 느낌이 왔다가 수초 내에 1, 2초, 2, 3초 내에 바로 사라지게 되는 것은 좀 일시적인 증상이고요. 그게 아니고 찡한 게 저기 깊은 부분까지 좀 많이 아프게 느껴진다, 이런 경우에는 좀 지속되는 치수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치수염이 생기게 된 경우에는 그 치료를 하게 되는데, 치수염의 이제 간단한 정도의 치료는 일단 아무것도 이유가 없는데 그냥 갑자기 좀 불편했다 며칠, 이런 경우에는 그냥 두고 보는 경우들도 많이 있어요. 왜냐면 우리가 이제 치아를 과하게 사용했을 때, 예를 들어서 이제 단단한 거 모르고 잘못 밥 먹다가 돌을 잘못 콱 씹었다 그러면 이제 치아가 견딜 수 있는 그 역치 이상에 대한 자극이 좀 크게 갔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일시적으로 좀 치아가 예민해져요. 그런 경우에는 뭐 다른 치료를 하는 게 아니라 며칠 두고 볼 수 있겠죠. 혹은 이제 넘어져서 다쳤어요. 뭐 부딪혀서 입술을 부딪혔는데 치아가 갑자기 아파요. 그런 경우에는 당장 바로 치료가 필요한 게 아니라 일단은 며칠에서 길게는 한두 달까지도 증상을 지켜볼 수가 있어요. 그 지켜보는 중간에 그 반응의 정도, 통증의 정도가 점점점 심해진다. 그러면 이제 치아에 적절한 치료가 필요하겠죠. 그렇지 않고 그냥 사라지는 경우라면 그냥 두고 볼 수 있겠고요. 하지만 그냥 봤는데 분명 충치가 있어요. 까맣게 썩은 부분이 있다 라면 이제 그런 충치 치료를 해주는 거, 레진 치료 혹은 인레이 치료 이렇게 해서 치아 우식증으로 인해서 없어진 부분을 다시 보충해주는, 메워주는 치료가 이 치아에 대한 치료가 될 거고요. 그게 아니고 치수염이 좀 많이 진행된 경우는 보통 이제 환자분들이 느낄 때 두드리면 아파요 라고도 얘기를 많이 하세요. 혹은 식사할 때 계속 씹을 때마다 좀 아파요. 그러니까 전에 좀 아프다 괜찮아졌었는데 시간이 좀 지나니까 이제 차가운 것뿐만 아니라 뜨거운 것에도 아파요. 이런 경우에는 좀 많이 진행된 치수염이에요. 이런 경우에는 좀 그 신경치료까지 좀 포함을 해서 치료가 조금 더 복잡해지세요. 그래서 요거는 치과에 오셔서 좀 검사를 받고 저희도 이제 두드려도 보고 좀 온도 자극도 좀 테스트를 해보고 이런 검사 과정이 좀 필요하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좀 진행이 많이 된 경우에는 엑스레이를 찍어보면 이제 치수뿐만 아니라 치아 뿌리 바깥쪽으로 염증이 생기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들에는 이제 치과에 오셔서 신경치료까지 좀 추가로 치료가 필요하세요. 아주 간혹 이제 뭐 치아에 별 이상도 없고 충치도 심하지 않은데 이렇게 주로 위쪽이거든요. 이제 위에 어금니 쪽에서 밥 먹을 때 여러 개가 다 아프다고 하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런 경우는 이제 저희가 환자분들한테 한번 여쭤봐요. 최근에 심하게 감기를 앓은 적이 있으신지, 아니면 평소에 좀 축농증이 만성적으로 있으신지 좀 여쭤봐요. 왜 그러냐면 우리 위턱 부분, 이 위에 어금니는 뿌리 쪽이 여기 비어있는 상악동이라는 공간과 굉장히 근접하게 닿아 있고, 혹은 그 치아 뿌리가 상악동이라는 공간까지 밀려 올라와 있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치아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하더라도 여기 상악동 내부에 어떤 염증이겠죠. 감기에 의한 염증이나 축농증에 의한 염증이 있다고 하면 그 증상이 씹을 때 좀 뭔가 불편한 느낌, 이렇게 했을 때 뭔가 씹을 때 뭔가 좀 어색하고 좀 씹을 때마다 거기가 좀 다른 데보다 예민해서 한쪽을 잘 못 써요. 아래는 괜찮은데 위에 여러 개 치아가 동시에 좀 그래요 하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런 경우는 치아에 아무런 이상이 없다 그러면 치과에서 치료를 하는 게 아니라 이비인후과에 가셔서 축농증 치료, 비염 치료, 상악동염 치료 이런 치료가 좀 필요한 경우도 간혹 있으세요.